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제가 예전에 전도하다가 정말 크게 충격을 받았던 적이 한 번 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저희가 이제 떡볶이 전도를 했어요. 떡볶이를 한 솥을 해가지고 나가서 이제 종이컵에 떡볶이 이렇게 담아서 나눠주고 있는데 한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쯤 되는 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휙 지나가면서 그러는 거예요. 야, 이거 먹지 마! 여기 독약 탔어! 이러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게 정말 얼마나 황당하고 이 충격적이었는지, 우리가 혹시나 이런 이제 먹는 걸로 전도를 하니까 사람들이 오해할까봐 또 싼 거 가져다가 저렇게 막 나눈다 이럴까봐 쌀도 꼭 국산, 어, 국산 떡으로 이렇게, 어, 하고 좋은 재료로 했는데, 어, 이렇게 막 싸구려 재료로 나눠주는 거 아니냐 이 정도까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독약이라는 것까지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 어린 아이가 그런 말을 하고 휙 지나가는 걸 보면서 너무 충격을 받았죠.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게 이제 물론 그 아이가 뭐 장난처럼 하고 지나간 거지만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마음 상태에 있느냐, 내가 어떠하느냐에 따라 남도 그러한 줄 알죠. 그래서 악한 사람은 내가 악하니까 남도 악할 거라 생각해서 굉장히 악하게 대해요. 그리고, 어, 잘 속는 사람들, 왜 잘 속느냐? 내가 선하고 진실하니까 남도 선하고 진실할 거라고 생각해서 자꾸 속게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속는 사람들 보면 대부분 착한 사람들이 속아요. 신실하고 진실한 사람들이 속아요. 약삭 빠른 사람들은 잘 속지 않아요. 내가 약삭 빠르니까 남들도 그럴 거라 생각하고 이해 타산적으로만 사람을 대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어, 선동하는 자들도 그러한 거예요. 자기들이 늘 속에 꿍꿍이가 있고 속으로 다른 마음을 품고 있으니까 바울도 그러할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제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해요. 십사 절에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이제 세 번째 방문할 것을 계획하고 있죠. 그래서 처음 바울이 고린도를 방문해서 복음을 전하며, 어, 그들이 교회로 세워지게 됐고, 떠나 있으면서 고린도 교회가 장점도 많았지만 문제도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고린도 전서를 보내고, 그래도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그 눈물의 방문이라고 하는 두 번째 방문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고린도 후서를 보내면서 세 번째 방문할 것을 계획하고 있음을 그들에게 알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너희에게 폐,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세 번째 방문을 할 거지만 이번에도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는 않을 것이다.
바울이 방문함으로 인해 그의 어떤 필요를 채워주고 이러, 이러해야 하는 이런 수고를 그들에게 지우지 않겠다 이거죠. 전에 그곳에서 자비량으로 복음을 전하며 선교했던 것처럼 이번에 방문했을 때도 너희에게 어떤 기대거나 물질적인 필요를 요청하거나 요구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너희의 재물을 내가 구하려고 이렇게 너희에게 수고하고 애쓰는 게 아니라 너희 자신이다. 즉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하고 값지게 세워지는 것, 이게 바울이 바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앞서서 바울이 정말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얼마나 수고했는지를 언급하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이렇게 수고하고 어, 봉사하면서 뭔가 어떤 대접을 받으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십일 절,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그러니까 넘치는 수고를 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외의 일. 그렇게 넘치는 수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그렇게 죽을 위기를 넘기며 봉사하고 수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여전히 눌리는 것, 교회를 향한 염려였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 개인적인 일신상의 문제로 염려를 하죠. 그런데 바울은 정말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염려했고, 그러므로 그들에게 어떤 물질적인 어, 것을 얻기 위해 그가 이렇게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 즉 성도들 한 명 한 명이 주님 앞에 바르게 서는 것, 그걸 간절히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부모는 누구고 어린아이는 누구예요? 부모는 바로 바울 자신이고 어린아이는 고린도 교회 성도죠. 영적으로 바울이 낳은 자녀들이 고린도 교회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 영적으로 낳은 어, 자녀인 이 고린도 교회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어도 정말 그 부모의 사랑으로 그들을 위하여 사랑하고 섬겨도 바울은 조금도 아깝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온전하고 완전한 헌신의 전적인 그 사랑, 어, 엄밀히 뭐 헬라어로 따져본다면 아가페의 사랑, 아가페의 그 사랑, 이, 이 전적인 신적인 사랑이 유일하게 세상에서 발견되는 것은 바로 부모가 자녀를 위해 하는 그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유일하게 이, 사상, 이 세상에서 발견되는 것. 다들, 다들 이해관계 속에 사랑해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자만 사랑해요. 나에게 선대하는 자를 사랑해요. 그러나 나에게 악하게 해도, 나를 대적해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늘 죄인이 되는 것은 부모죠. 그래서 자녀를 향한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지금 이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오 절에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바울은 오히려 자기 재물을 사용하고 자기 자신까지도 내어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러면서 뭔가 내가 희생했다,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하기 때문에 모든 걸 내어주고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재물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까지도 내어주는 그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오히려 내가 사랑을 덜 받겠느냐. 내가 이렇게 너희를 사랑하고 있다. 근데 오히려 그 미혹하는 자들은 뭐라 그랬어요? 바울이 그들을 의지하지 않는 것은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오히려 내가 이렇게 사랑해서 내 재물뿐만 아니라 나 자신까지도 내어준 것이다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하는데 그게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다고 할 수 있겠어요? 바로 그들 마음 가운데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자기들이 사랑하지 않으니까, 사랑하지 않으니까 이런 바울도 사랑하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뭔가 의지하지는 않, 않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러나 뒤로 다른 꿍꿍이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십육 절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교활한 자라는 거예요, 바울에게. 이렇게 지금 자신의 모든 걸 내어주고 사랑하는데 왜 교활한 자라고 해요? 지금 바울이 겉으로는 자기 걸 다 내어주는 척하지만 뭘 문제, 문제 삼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연보를 요청하는 것을 가지고 자기는 뭔가 그들에게 전혀 물질적인 것을 요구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 돈, 돕는 일에 이렇게 모금하자 하면서 그 돈을 사실상 바울이 착복하고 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교활하다. 겉으로는 신실하고 거룩하고 정말 물질에 마음이 없는 척하면서 이렇게 연보를 요청하고 다니면서 교회마다 연보를 요청해서 그 돈을 착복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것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겠어요? 자기들이 돈이 아니면 움직이지 않으니까, 자기들의 마음에는 늘 돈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거짓 교사로 와가지고 그들에게 어떤 물질적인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그런 마음이 그들 안에 있으니까 그들이 여러 가지 추천서를 가지고 와서 자기를 자랑하며 그들을 가르치고 그것을 통해서 그들에게 물질적인 것을 얻을 마음을 가지고 이미 왔으니까 바울이 자기를 헌신하고 주는 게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자기들은 그러하니까. 그러니 도대체 왜 저럴까 생각하면서 정말 바울의 그 진심을 보는 게 아니라 어 그럼 그렇지. 저렇게 모금 활동 하잖아. 연보를 모으잖아. 저건 분명 자기가 가져가려고 할 거야. 자기가 가져가고 있는 걸 거야. 이러면서 바울을 지금 매도하고 있는 거예요. 십칠 절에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이득을 취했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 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와 함께 한 명의 형제를 함께 보냈어요. 그러니까 혼자 보내지 않았어요. 뭔가 꿍꿍이가 있어서 한 사람 보내서 은밀히 가져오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을 붙여서 어, 공적으로 이 일들이 진행되게 했어요. 그리고 또 다시 디도를 지금 보내려고 할 때도 오늘 고린도 후서에서 어, 우리가 보았을 때 몇 명을 더 보냈어요? 두 명의 형제를 디도와 함께 보낸다고 했죠. 그래서 모금하는 이 일을 마치려고 하고 이 일로 인해 너희의 사랑을 증명하려고 한다고 했었죠. 그러니 바울은 은밀하게 혼자 움직이거나 또 아니면 어떤 한 사람을 보내서 이런 일들을 은밀히 감추면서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 디도와 함께 한 형제를 보냈는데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라는 거예요. 디도를 보냈을 때도 디도도 물질적으로 그들을 전혀 기대하, 기대지 아니했던 걸 보여줬죠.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성령, 그러니까 어떤 내적인 그 마음도 동일한 성령으로 행했고 또 동일한 보조, 겉의 그 행동도 그들이 외적인 행동도 동일하게 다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자기 변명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구나. 그런데 바울은 그냥 변명한 게 아니라 정말 진실하게 참말만 했던 거죠. 그 마음의 진심을 지금 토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한다. 전혀 거짓이 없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정말 거짓 없이 정말 진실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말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바울은 이들을 정말 사랑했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정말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덕을 세워주기 원했던 거죠. 그들이 정말 바르게 서는 게 그의 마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십사 절에서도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말했죠. 그러니 바울의 마음에는 항상 믿음의 사람들이 주님 앞에 바르게 서는 것, 그게 그가 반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서신서들도 쓰고 또 옥에 갇혔을 때는 거기서도 여전히 자기 어떤 일신상의 문제, 옥에 갇힌 그 문제 때문에 염려하거나 걱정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여전히 교회에 대한 염려와 걱정 속에 옥중서신이라는 성경들을 써서 보낸 거예요. 그가 건강이나 괜찮았느냐? 대부분의 서신서들이 바울 곁에 있는 자들이 대필한 거예요. 대필을 했어요. 그래서 바울, 바울의 육체의 가시가 무엇이냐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이렇게 대필을 하는 걸 보면 아마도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눈이 멀었다가 비닐이 벗겨지는 일을 경험했죠. 그 이후로 계속해서 바울의 눈이 안 좋았던 것으로 추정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보고 쓸 수 없으니까 이제 옆에서 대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정도에서도 자기 어떤 육체의 그 가시가 있고 심지어 옥에 갇히기도 해도 여전히 그의 마음에는 여러 교회의 그 성도들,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자기 자신을 완전히 불살라 드린 거죠. 이게 바로 바울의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이십 절부터 계속 말하는 게 두려워한다. 그 두려움이 세상적인 염려와 두려움이 아니라 성도들이 바르게 서지 못할까 봐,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까 봐. 그래서 이십 절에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바울이 원하는 것처럼 보지 못한다는 건 뭐예요? 바울이 원했던 건 이 서신을 보내면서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뿐만 아니라 그 사이에 있었던 눈물의 편지까지 정말 그들이 주님 앞에 바르게 서기를 눈물로 썼죠. 그런데 그들이 바르게 서지 못하고 여전히 미혹되고, 어, 다른 복음, 다른 영, 다른 예수에 빠져 있으면 그것 때문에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바로 그들이 온전히 서지 못할까봐 바울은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이 가운데, 그러니까 결국 고린도 후서의 말씀, 사실상 우리가 묵상하기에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바로 이 자기의 진심을 호소하는 거예요. 자기의 진심을 호소하는 거예요. 오해가 발생했을 때 이 바울이 정말 자기의 진심, 그들을 향한 바울의 그 사랑, 그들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정말 그들이 온전하게 서고 정말 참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것을 바라는 거죠. 그래서 그의 그 사랑의 마음을 호소하는 게 고린도 후서예요. 사실상 내용을 보면 다 자기를 변호하는 거예요. 칠 장까지 자기를 변호하다가 팔 장, 구 장 뭐예요? 연보를 요청하고 십 장부터 다시 또 자기를 변호해요. 그런데 이것이 억울하고 원통해서가 아니라 정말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이 이 미혹된 것이 안타까워서 자기를 호소하는 것은 정말 그들을 사랑해서 바른 길로 그들이 서기를 원하는 거죠. 바울이 전혀 다른 마음이 없었어요. 그들에게 어떤 물질적인 것이나 이해관계나 그런 것으로 그들에게 대한 적이 한순간도 없어요. 오직 그들이 주님 앞에 바르게 서는 것, 그것만이 바울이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마음이 필요하죠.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는 정말 사랑의 마음을 온전히 품어야 돼요. 이게 정말 우리에게 높은 거예요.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 사랑, 이해관계가 아니라 머릿속에 계산해서 내가 이렇게 하면 인정받겠지, 존중받겠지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하면 겸손해 보이겠지, 이렇게 하면 신실해 보이겠지가 아니라 정말 사랑의 마음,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중요한 거지요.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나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내 모든 것을 내어주는 그 사랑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 매 주일마다 기도 제목을 나눌 때 그것이 그냥 항상 하는 기도 제목이 아니라 정말 그 기도 제목대로 성도들이 서로 간에 바르게 서기를 사랑의 마음으로 간절히 구하며 기도해야 돼요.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 정말 주님 앞에 바르게 서기를, 믿음으로 바르게 서기를 구해야 돼요. 또한 우리가 만나는 이웃들, 만나는 사람들, 그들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이 바르게 서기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이해관계로 다가가는 게 아니라 나에게 선대하는 자만 선대하고 나에게 악하게 하는 자에게 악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선대하는 자들을 우리가 다른 마음을 품지 않아도 선대하게 되어 있어요. 나에게 악하게 행하는 자를 위해서도 우리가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사랑으로 더 다가가는 것, 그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하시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건 너무 쉽고 일차적이고 당연한 거예요. 정말 우리가 그 참 사랑을 가지고 원수를 위해서도 대적하는 자를 위해서도 기도하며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이해관계 속에 살아갑니다. 나를 선대하는 자는 선대하지만 악하게 행하는 자에게는 어떻게든 이해관계 속에 악을 갚아주기를 원하는 우리의 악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원수로 행했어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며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하셨는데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찌 사람들을 악하게 대하며 원수를 갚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 이런 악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는 자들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본받는 바울을 본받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참사랑이 우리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간에 성도들을 위하여 사랑으로 눈물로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자녀들을 위하여 사랑으로 눈물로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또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며 긍휼히 여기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거스려 악하게 행하고 대적한다 하여도 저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정말 그리스도의 참사랑을 전하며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